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현묘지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남석호 선생이 쓴 격암요록 마름편에 보면은 짐승에 관련된 내용이 나오는데, 황국시대 말기의 64 종족 중에 호족과 같은 짐승 같은 성질과 습관을 버리지 못하고 그들은 사회로 쫓겨나서 오늘날 한족으로 아직까지도 짐승 같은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웅족은 짐승 같은 성질과 습관을 벗어버리고 짐승의 탈 벗어버리고, 즉 해탈하여 주는 것이 바로 현묘 비결이다. 호족과 같은 짐승의 무리에서 계속 빠져나오지 못하고 짐승을 따르는 자들은 반드시 멸망받는 것이 하늘에 정한 이치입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죄를 많이 졌기 때문에 천국에 못 오고 지옥에 간다, 이것이 아니라 심판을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그 길을 따라서 가는 겁니다. 격암요록 마름편에 비결에 이르기를 호성은 호랑이 성질입니다. 호랑이 성질과 개의 성질, 구성은 개의 성질입니다. 호상의 성질과 호족의 성질과 구성 개의 성질 같은 그런 짐승의 근성이 변화되지 않으면 멸망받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개과천선하라 이 말입니다. 진리의 길을 따르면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착한 사람일지라도 죄의 마귀 집단 속에서 계속 머물러 있으면 모두 멸망을 당한다, 이런 말입니다. 성산심로에 보면은 성산을 찾아가는 길, 그런 뜻입니다. 인간은 만물의 영장입니다. 영의 어른인 인간은 귀신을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귀신을 속일 수도 없고 귀신이 모르고 모르기를 바란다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성경에는 깨닫지 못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그랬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되려면 어물거리지 말고 해서 빨리 이타 선인이 되려는 자는 자신이 만물의 영장임을 깨닫고 천손민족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깨닫고 세속을 범하지 말아야 한다. 세상에 머물러 있으면 언제든지 밤에 활동하는 귀신에게 잡혀 먹게 됩니다. 세상은 인간을 유혹하는 갖가지 미끼가 많은데 그 미끼에 걸려들면 빠져나가기가 힘듭니다. 야귀가 발동해도 피할 방도가 없다. 그래서 세상은 죄악으로 가득 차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때이기 때문에 특히 천손민족인 한민족을 마귀 사탄이 자기의 백성으로 짐승의 탈을 씌워서 짐승처럼 생각하고 물고 뜯고, 정치 지도자들이 천손민족과 우리 한민족인 영적인 지도자가 되어야 될 텐데 짐승처럼 서로 물고 뜯고 자신의 잘못을 타인에게 돌리고 같이 물귀신 작전으로 물고 늘어지는, 누구라고 얘기 안 해도 아마 다 알 것입니다. 얼마 있으면 곧 판결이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자 득생 악자 영멸. 선한 자는 생명을 얻고 악한 자는 영원히 멸망을 당한다. 선한 자는 지혜로서 세속에 물들지 않고 세상을 이기게 되지만 자신을 이기고 자기 자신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게 되지만 악한 자는 지혜가 없으므로 세상을 이기지 못하고 짐승처럼 멸망하는 것입니다. 말세가 되면 선인이 몇이나 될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사람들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가는 길이 멸망받는 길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다인 줄 알아요. 그러나 인과응보 당연히 받을 그 벌은 받게 되고 복 짓는 일을 하게 되면 반드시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루속히 짐승의 탈을 벗어버리고 해탈하고 사람다운 삶, 의로운 삶, 천부경에 말하는 악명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마지막 시대를 사는 천손민족에게 간절히 요구하는 것입니다. 현묘지도, 하늘 가는 길을 알려준 지도. 천부인과 현묘지도는 16자로 같은 글자입니다. 천부인은 하나님의 옥새, 영적인 증표라는 뜻이고, 현묘지도는 우리의 잃어버린 성품을 다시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시켜서 나중에 하나님과 함께 한상에서 먹고 마시고 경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